안녕하세요. Printmaking at Home입니다. 저번에는 drawing fluid와 차단액을 써서 수성 잉크를 밀어내는 방식으로 찍어보았죠? 그 기세를 몰아서 이번엔 판에 수성 재료를 칠해서 다양한 바탕재로 찍어볼 거예요. 먼저 밑그림을 그려봅시다. 이번엔 뭘 그릴까요? 진짜 이번엔 뭘 그릴지 모르겠어요. 뭐 할지 모르겠을 땐 전에 그린 그림을 재탕합니다. 제가 그렸던 것들 중에 유난히 눈에 밟히던 친구가 있었어요. 머리에 온갖 고민을 떠안고 말없이 눈치 보고 다니는 아이입니다. 작고 사소한 아이였는데 크게 그리면서 흑화가 되었네요. 실크스크린 틀을 준비하고 틀 안쪽에 drawing fluid로 그려줄 건데 fluid가 끈적거려서 바닥에 바로 대고 그리면 밑그림이 천에 붙어버립니다. 우선 연필로 밑그림의 윤곽을 따준 다음 판을 띄운 상태에서 fluid로 그대로 그리겠습니다. 다 그렸으면 완전히 건조시킨 후 차단액을 버켓에 담아서 틀의 안쪽 부분에 댄 다음 밀어 올려서 도포합니다. 차단액이 마르면 샤워기를 이용해 fluid로 그려준 부분을 뚫어줍니다. 틀을 말린 뒤 찍을 종이를 여러 장 준비하고 틀의 위치를 종이 위치에 맞게 놓은 다음에 합판에 고정시켰습니다. 높이가 있는 사물을 아래에 놓아서 판을 약간 띄운 상태로 판에 직접 수성 크레용을 칠해보겠습니다. 판을 들었다 놨다 하면서 틈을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다 칠했으면 수성 크레용이 잘 찍히도록 도와주는 수성 잉크 투명 바탕재를 준비합니다. 플라스틱 스파츌라로 적당량을 퍼서 뚫린 부분에 안 닿게 조심조심 덜어주고 판을 살짝 든 상태에서 squeegee로 바탕재를 밀어내리고 다시 올려서 천에 잘 스며들도록 먹여줍니다. 종이를 놓고 이제 찍어볼게요. 오, 이렇게 나오는군요. 바탕재 아까우니까 한 번 더 먹이고 찍어보겠습니다. 투명 바탕재와 수성 크레용이 섞이면서 자연스럽게 색이 섞이고 연해졌어요.
외로워서 소멸하기 전에 친구들을 좀 더 만들어줄까요? 물티슈로 판을 앞뒤로 깨끗하게 닦아주고 조금 말린 뒤 이번엔 수성 마카와 수성 사인펜으로 칠해서 아크릴 물감 보조제인 젤 미디엄으로 찍어보겠습니다. 윗부분이 약간 번졌는데 남은 젤 미디엄으로 먹인 다음 다시 찍어볼게요. 어우, 이게 무슨 일이죠? 영혼이 가출해버렸네요. 다시 도전합니다. 젤 미디엄은 제형이 끈적거리고 말 그대로 젤 성분이 있어서인지 다루기가 까다롭네요. 수성 색연필로는 어떻게 나올까요? 실크스크린 천에 마구마구 진하게 칠해볼게요. 이번엔 풀의 일종인 아교로 밀어내려 볼 거예요. 젤 미디엄과 반대로 아주 찰랑거리네요.
도입.
한 번에 안 나오면 종이는 그대로 있으니까 계속 덧대서 찍어줍니다. 아교가 수성 색연필에 닿으면서 칠해준 색이 제법 멋있게 섞인 것 같아요. 이번엔 수채 물감으로 칠한 다음 아까 썼던 수성 잉크 투명 바탕재로 밀어내려 볼게요. 네, 물감을 안 말리고 찍으면 이렇게 번진답니다. 이번엔 물감 농도를 진하게 타서 칠했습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건조시키고 오, 나쁘지 않아요. 물감 농도 변화가 생각보다 잘 나왔네요. 여러 수성 재료와 바탕재로 다양하게 실험하는 과정이 매력적이었어요. 여러분도 마음에 드는 수성 재료와 바탕재 커플을 골라서 영혼이 가출하는 친구들을 만들어 보세요.
다음엔 printmaking at Home 공식 고양이 탱고를 각종 건성재료와 반짝이 가루를 이용해서 찍어본다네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청하면서 이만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